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1월 18일이 되겠습니다. 1월 18일 오늘은 평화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평화선, 피스 라인이죠, 영어로. 이것은 이제 우리 주변 국가가 이제 일본과 이제 중국 뭐 이렇죠. 근데 특히 이제 중국보다 이제 일본 쪽이 하고 이제 문제죠. 대한해협을 맞대놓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수역을 구분하는 걸 갖고서 이제 가뜩이나 이제 우리가 식민 지배를 받았었기 때문에 그냥 일본 쪽을 쳐다만 봐도 기분이 나쁜 그런 상태인데, 더군다나 이때는 52년이니까 정말 민족 감정이 아주 최고조로 이제 도달해 있을 때라고 보여지죠. 더군다나 52년이면 한참 6.25 전쟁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었던 그때 당시죠. 그래서 이제 그 수역 구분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놓고서 이제 서로 설왕설래 하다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그 선을 그어버린 거예요. 임의로. 응? 자, 근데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들은 얘기입니다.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이제 담임 선생님한테 이제 들은 얘기인데, 이승만 그게 대통령이 이제 그 선을 걷는데, 그래서 그걸 이승만 라인이라고도 이제 하거든요. 지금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피스 라인, 평화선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긴 하지만은, 그래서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그 담임 선생님께서 이제 이 사회 시간에 쭉 그걸 설명을 하시다가, 아, 이게 이승만 라인이라는 게 있다. 이게 뭐냐면, 일본하고 서로 이제 그 경계선을 갖다, 해양 경계선을 갖다 다투는데, 어떻게 그 선을 그을 거냐. 이게 참 바다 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뚝을 박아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군대를 보고 대포를 하나 갖고 와라. 멀리 나가는 대포를 하나 갖고 와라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해안가에서 이 대포를 쐈답니다. 이제 대포가 휙 날아가겠죠. 바다 한가운데 툭 떨어지니까. 거기까지가 우리 수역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승만 라인이 정해졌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지금 기억이 납니다. 정말 그랬는지 한번 우리가 이 평화선이라는 그 자료를, 제가 준비한 자료를 놓고서 한번 실제에 부합되는 얘기인지 그 담임 선생님 말씀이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해양 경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요즘은 12해리니 그다음에 이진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그때 당시에 이런 것들이 이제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 그렇게 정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1월 18일 평화선에 대해서, 일명 이승만 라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화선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화선, 영어로는 피스 라인이네요. 평화선은 1952년 1월 18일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승만이 공표한 대통령령 대한민국 인접 해양의 주권에 관한 대통령의 선언, 국무원 공고 제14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선언으로 설정된 대한민국과 주변 국가 간의 수역 구분과 자원 및 주권 보호를 위한 경계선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일단은 그 개념상으로 상당히 중요한 선언인 것 같습니다. 자, 미국, 그 다음에 중화인민공화국, 이건 중공이죠, 지금. 지금의 중국, 옛날에 중공이죠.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이승만 라인으로 부른다. 미국에서는 승만 리 라인. 네, 여기는 지금 승을 SEUNG라고 썼는데 이승만 박사는 SYNG라고 본인 당신 이름을 쓰셨던 것 같아요. 영어로. 승만 리 라인. 그 다음에 이제 한자로는 이승만 선. 뭐 중화인민공화국에서는 이제 한자를 쓰니까 이승만 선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이승만 라인 이렇게 부르네요. 네. 그 내용은 오늘날의 그 배타적 경제수역 EEZ와 비슷한 개념이다라는 얘기네요. EEZ, 배타 Exclusive Economic Zone, 이게 EEZ죠. 예. 자, 이렇게 해양 경계선이 이제 획정이 되었는데 이승만 라인에 의해서 1952년 2월 8일, 그러니까 한 20일 정도 후에 이승만 정부는 동선을 설정한 주 목적은 한일 간의 평화 유지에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승만 라인 이게 아니고 이제 평화선이다라고 이제 최종적으로 지금 부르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방송의 제목은 평화선이 되겠습니다. 자, 평화선의 설정 목적은 해양 분할이 국제적 경향이 됨에 따라 정당 방위책으로 해안 어족의 보호 및 생물 자원의 육성을 기하고 특히 발달한 일본 어업 활동으로부터 영세적인 한국 어민을 보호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었으며 국제관계상 합법적인 조치였다. 이 경계선은 독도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포함하고 있다. 예, 지금 독도 뭐 영토 이 분쟁이죠. 영유권 서로 얘기를 하는데 어찌됐든 저 때는 이제 독도가 우리나라 영토로 포함이 돼 이제 있었다라는 얘기죠. 뭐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실효 지배를 하고 있는데. 자, 이승만 라인 평화선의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자, 첫째, 대한민국 정부는 국가의 영토인 한반도 및 도서의 해안에 인접한 해붕, 그 대륙붕 얘기하는 거죠. 해붕의 상하에 이미 알려진 것과 또 장래에 발견된 모든 자연자원, 광물 및 수산물을 국가에 가장 이롭게 보호, 보존 및 이용하기 위하여 그 심도 여하를 막론하고 인접 해양에 대한 주권을 보존하며 또 행사한다.
뭐 12해리라는 그 이제 주장도 있고 그런 이론이 있죠. 200해리도 있고. 근데 대륙붕이라는 게 이제 상당히 이제 그 먼 거리까지 이렇게 뻗어나가기 때문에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정한 그 거리까지는 이제 그 영유권, 영토로 인정을 해갖고 영유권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둘째, 평화선 안에 존재하는 모든 자연자원 및 재부를 보유, 보호, 보존 및 이용하는 데 필요한 다음과 같은 한정된 연장 해양에 걸쳐 그 심도 여하를 불문하고 깊이가 깊든 뭐 낮든 뭐 마찬가지다는 얘기죠. 인접국가에 대한 국가의 주권을 고지하며 또 행사한다. 특히 어족 같은 감소될 우려가 있는 자원 및 재부가 한국 국민에게 손해가 되도록 개발되거나 또는 국가의 손상이 되도록 감소 또는 고갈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산업과 어로업을 정부의 감독하에 둔다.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물고기라고 하는 것은 뭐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해역으로 들어왔을 때 많이 잡아야지 그게 이제 우리의 재산이 되는 거죠. 셋째, 상술한 해양의 상하 및 내에 존재하는 자연자원 및 재부를 감독하며 보호할 수역을 한정할 경계선을 선언하며 또 유지한다. 이 경계선은 장래에 구명될 새로운 발견, 연구 또는 권익의 출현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새로운 정서에 맞춰 수정할 수 있다. 넷째, 인접 해안에 대한 본주권의 선언은 공해상의 자유항행권을 방해하지 않는다. 네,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사항을 이제 그 선언에 포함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내용을 딱 선포를 하니까 이제 일본이 가만히 보면 이거 안 되겠거든요. 인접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정부는 이 평화선이 선언된 지 일주일 만인 1월 24일 날 성명을 발표합니다. 첫 번째, 미국, 캐나다, 일본의 어업협정에서 공해의 자유가 인정된 것과 같이 공해 자유의 원칙이 인정되어야 하며, 두 번째, 공해의 국가주권을 일방적으로 선언한 전례는 없으며, 세 번째, 한일 양국의 친선 위에 신중히 검토되어야 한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네, 이렇게 치고 나가니까 이제 저쪽에서 혹시 자기네들한테 불이익이 돌아오면 어떨까 해갖고 이제 딱 경계를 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1945년 미국 대통령 트루먼이 서명한 연안 어업에 대한 선언과 해저와 지하 자원에 관한 선언을 비롯하여 멕시코, 페루, 칠레, 코스타리카 등에서 채택한 유사한 선언에 의해서 확립된 국제 관례에 따른 것이라고 반박을 하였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방적으로 뭐 결정한 게 아니고 외국의 사례를 갖다 다 검토를 해갖고서 우리가 국제 관례에 따른 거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전혀 없다. 국제법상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나 며칠 뒤인 1월 28일 날 미일 평화조약의 해석상 일본 영토라고 인정된 죽도, 즉 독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이 라인 안에 넣은 것은 한국의 일방적인 영토 침략이다라고 하여 한일 간의 영토 논쟁이 벌어졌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 저 이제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평화선이 선포되자 처음에는 일본 어선이 침범 조업이 적었으나 몇 개월 후 다시 급증함으로써 이 대통령은 같은 해 7월 18일 선포 수역에서 조업하는 외국 어선은 국적을 불문하고 나포하라고 지시를 내렸다. 네. 그래서 이 일본은 이에 대응하여 1952년 9월 20일 ABC 라인, 일본 경비구역선 ABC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설정하여 자국의 어선을 보호하기 위해, 즉 일본의 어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해상보안청 감시선을 출동시켜 한국 경비정과 마찰을 빚었다. 그런데 같은 달 유엔군 사령관 크라크가 북한의 침투를 막고 전시 밀수출입품의 유통 봉쇄로 해서 크라크 라인이라는 해상방위 수역을 한국 연안해에 선포를 하였다. 근데 이 크라크 라인이 평화선과 거의 비슷한 수역선이어서 일본과의 어로 마찰은 자연적으로 해소가 되었다. 네. 뭐 유엔군 사령관 크라크가 이제 크라크 라인을 딱 선포했는데 이게 이승만 라인하고 이제 엇비슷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더 얘기를 못한 거죠, 일본이. 자, 그리고서 평화선은 1965년 6월 한일 조약이, 한일 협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체결됨으로써 사실상 철폐가 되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나중에 김대중 대통령이 가서 또 뭔가 그 협약을 하고 왔었죠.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은 내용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파, 아니 붉은 무리들이죠. 우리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파라고 매도를 하죠. 하지만 이와 같은 조치를 보고 그런 주장을 하는 행태 이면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념투쟁의 흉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하면 토착왜구라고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어느 누구보다도 일본을 싫어한다면 싫어하는 거죠. 굉장히 좀 달갑지가 않아요, 솔직한 얘기가. 뭐 그건 뭐 저도 누가 뭐라고 해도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네. 한평생을 그렇게 일본을 이기기 위해서 기술을 배우고 기술을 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아무리 아쉬운 게 있어도 비굴하게 머리 굽히고 구걸하지 이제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일본말이 딸려갖고 일본에 가서 이제 그 공부를 하면서 일본말이 딸려갖고서 아주 곤혹을 치른 적은 있었지만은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당시간. 그 이유는 이제 뭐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설파한 극일 정신 때문에 뭐 반일이니 뭐 이거보다는 일본을 극복을 해야죠. 저는 어느 때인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지금도 뭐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뭐 일본을 욕하고 싫다고 비난하고 하지만 사실은 그 역사적인 이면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식민지 생활을 했다는 것 때문에 이제 더 그런데, 사실 그때 당시에 저 사람들은 근대화가 일찌감치 돼갖고 그 2차 대전 태평양 전쟁을 벌리면서 그들이 말하는 대동아 전쟁을 벌리면서 항공모함을 만들고 그 비행기 그 항공기를 쏘아갖고 미국을 공격을 하고 그랬던 나라예요. 그만큼 중화공업이 엄청나게 발달했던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한테 뭐 반일 뭐 이래갖고 될 일이 아니에요. 그들을 극복을 해야지. 그 싫다고 등 돌리고 앉아갖고 이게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그게. 그래서 저는 지금도 우리가 그 길의 과정에 있다고 봅니다. 저들이 임진왜란 때 조총을 들고서 왔는데 지금 우리가 죽창 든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어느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이걸 알아야 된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극복을 하고 일본을 넘어서야 된다. 밉다고 반대하고 등 돌리고 모른 척하고 하느님이라고 딴지 걸고 그래갖고서 될 일은 아니다라는 얘기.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게 자존심을 내세워갖고서 한국인으로서 어떤 자부심, 저들에게 우리가 꿀리지 않는다라고 진짜 그 우리의 그 고고한 자존심을 갖다 쭉 지켜왔던 그 우리의 그 선배 세대, 그들의 정신을 다시 한번 기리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됐든 오늘 평화선이 선포된 날인데 그거를 우리는 이승만 라인이라고도 예전에 불렀죠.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이 이승만 라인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 이제 담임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일본하고 자꾸 이 이제 영토 그러니까 분쟁, 특히 그 이제 해양 바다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군대에다가 야 아주 멀리 나가는 대포를 갖고 오고, 그래서 이제 대포를 쭉 쐈답니다. 그리고 그 대포알이 딱 떨어지는 그 지점 거기까지가 우리 영토다. 이렇게 해갖고서 그게 그 평화선이다 라고 그때 그런 말씀을 담임 선생님께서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물론 그건 그때 당시에 이제 얘기였을 겁니다. 뭐 영토를 그런 식으로 결정할 수는 없는 거죠. 뭔가 국제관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제관례를 다 감안해갖고서 이제 그은 선이 바로 이제 이 이승만 라인이고 이제 평화선인데, 그만큼 이승만 대통령이 국제감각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 앞에 쭉 검토한 내용을 보세요. 어디 어디 거 다 참조해갖고서 우리가 이 선을 만들어봐라. 상대방이 반박을 못하게끔 그렇게 딱 자료를 제시를 하니까 큰 분쟁이 없었다는 얘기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역시 불목 불끈 쥐고 나라의 힘을 길러야 그런 것도 지켜진다. 아무리 선언해놔도 힘이 없으면 빼앗기게 돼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평화선에 대한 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TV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